이 영상에서는 우리가 섹션 5.5에 나오는 fixed cost 부분에 대해서 함께 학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때까지는 이 care cost x가 x는 care cost죠. 자, care cost x가 사실은 가변 비용, 그래서 variable cost로 우리가 모형에 생각을 했었는데, 자, 과연 care cost가 variable cost가 아니라 이제 고정 비용인 fixed cost로 우리가 모형에서 생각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 하는 부분을 우리가 함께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전에는 우리가 예를 들어서 기업에서 Q 단위의 상품을 생산을 한다고 하면 이제 각각 한 단위당 care cost가 X만큼 들기 때문에 이제 총 care cost는 이 Q 곱하기 X만큼이 되겠죠. 자, 그런데 이렇게 놓고 보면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이 Q가 만약에 0이면, 자, 그래서 생산을 하지 않으면 그 경우에는 총 care cost도 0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즉 care cost가 variable cost라는 뜻이죠. 자, 그런데 만약에 care cost가 fixed cost로 들어가게 되면, 자, 예를 들어서 뭐 R&D 센터 같은 거를 이제 건축을 하는 거죠. 그래서 어떤 기업이 있어서 이제 R&D facility를 이제 생산을 이제 건축을 했다라고 하면 이런 건 이제 이 어떤 기업에서 가지고 있는 공장이라든가 부지라든가 이제 어떤 건축물에 대해서는 생산을 하지 않더라도 예를 들어서 뭐 렌트 같은 거는 계속 내야 되겠죠. 그래서 R&D 센터를 이제 어디에 이제 돈을 주고 빌렸다라고 하면 이제 월세를 예를 들어서 뭐 10억씩 낸다. 자, 그러면 이거는 월세 계약을 한 경우라면 기업이 생산을 하지 않더라도 월세는 내야 되겠죠. 자, 그래서 이제 care cost를 우리가 보통 뭐 R&D expenditure 같은 걸로 많이 생각을 했었는데 이런 식으로 이제 R&D 센터라든가 아니면 뭐 공장 부지 같은 거를 생각을 하면 연구소 부지 같은 거를 빌린다거나 뭐 이런 식으로 care cost가 사용될 수도 있고, 그러다 보면 이 care cost를 이제 우리가 fixed cost로 생각해야 될 경우들이 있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 과연 모형으로부터 우리가 어떤 점들을 생각을 할 수 있을까 하는 부분을 섹션 5.5에서 함께 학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social optimum을 찾아야 되겠죠. 우리가 늘 하듯이 social optimum을 먼저 찾아야 될 텐데, 자, 이 경우에 우리가 social welfare를 우리가 써보면, 자, 원래는 우리가 social welfare를 이제 써보면 social welfare가 어떻게 나오냐면, 자, 먼저 social benefit은 이 소비자들의 utility죠. 그래서 소비자들의 utility가 이제 social benefit으로 나오겠고요. 그럼 social cost 부분이 나오는데, 원래는 이 social cost가 어떻게 우리가 썼냐 하면, 자, 매 단위당 production cost가 있고 care cost가 있고 그리고 매 단위당 사고 확률이 px이고 사고가 발생하면 이제 상해가 h만큼 발생을 하는 거죠. 자, 우리가 원래 social cost 부분을 우리가 이렇게 작성을 할 수가 있었는데, 자, 즉, 자, 이 social cost 부분을 따로 떼서 생각을 하면 지금 이 녹색 부분은 한 단위 상품당 발생하는 사회적 비용이죠. 그럼 이걸 풀어서 생각을 하면 결국 자, 이 첫 번째 부분은 총 생산 비용이고 두 번째 부분은 총 care cost고 그리고 이 마지막 부분이 총 사고 비용이 되겠죠. 자, 그리고 아까 얘기했듯이 지금 이 상황에서는 지금 모든 비용이 variable cost, 그래서 가변 비용이구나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왜냐하면 Q가 0이면 만약에 Q, 그래서 Q가 0이면 그래서 생산을 하지 않으면 지금 총 생산 비용은 0이 되는 거죠. 마찬가지로 Q가 0이라서 생산을 안 하면 지금 총 care cost도 0이고 총 사고 비용도 0이죠. 자, 그래서 기업 입장에서는 지금 특별히 우리가 이제 관심을 가지는 거는 이제 이 부분인데, 기업 입장에서는 care cost라는 게 결국 가변 비용으로 작동을 하는구나. 사실은 이때까지 우리가 암묵적으로 그렇게 가정을 해온 거죠.
자, 그런데 이제 우리는 care cost가 가변 비용이 아니라 지금 fixed cost로 들어가는 상황을 우리가 생각을 하고 있고, 자, 따라서 자, 이제는 자, 이 안에 들어가는 부분은 이제 한 단위당 발생하는 이제 가변 비용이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기업이 이제 매 단위당 발생하는 사회적 비용을 생각을 해보면 이제 매 단위 상품당 생산 비용이 C만큼 발생을 하겠고요. 그리고 사회적으로 이제 사고 비용이 이만큼 발생을 하죠. 자, 그리고 이제 우리가 care cost를 fixed cost로 생각을 할 거라서 이제 생산량과는 독립적인 어떤 비용으로 이렇게 모형에 등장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social welfare에서 볼 수 있듯이 이제 care cost X는 더 이상 기업에게 있어서 가변 비용이 아니라 이제는 고정 비용이구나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social optimum을 우리가 찾아야 되니까 먼저 x에 대해서 미분해서 0되는 점을 찾아보면 우리가 이런 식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q에 대해서 미분을 해서 0되는 점을 찾아보면 이런 식을 얻을 수가 있겠죠. 자, 우리가 먼저 첫 번째 볼 수 있는 거는 자, 1번 식으로부터 지금 1번 식에 보면 우리가 예전에 care cost가 가변 비용으로 모형에서 활용이 되었을 때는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이런 식을 얻었었죠. 자, 그래서 이 식으로부터 이 식에 보면 지금 변수가 우리가 정하고 싶은 우리가 찾고 싶은 값은 x와 q인데 지금 이 식에 보면 q는 없고 x만 있죠. 자, 그래서 이 식으로부터 이제 우리가 x 값을 바로 찾을 수가 있었어요. 그런데 여기서 나오는 1번 식을 보면 더 이상 그렇게 할 수가 없죠. 이 식에 보면 지금 두 개의 변수 모두 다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q도 있고 x도 있어요.
그래서 이 식으로부터 우리가 x 값을 바로 찾을 수가 없고 2번 식과 연결을 해서 x와 q의 값을 찾을 수밖에 없겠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식이 두 개고 변수가 두 개니까 두 식을 연립을 하면 우리가 값을 찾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x star, q star를 이 두 개의 식으로부터 우리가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social optimum X star와 Q star는 이 두 개의 식을 만족하는 그런 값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때 방금 얘기한 것처럼 이 1번 식에서 이렇게 Q가 등장을 하는 게 이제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고요. 그래서 care cost가 가변 비용일 때는 우리가 X를 quality로도 해석을 했었죠. 그래서 care cost가 가변 비용일 때는 quantity가 quality에 영향을 주지 않고 있죠. 즉, 이 X star라는 거는 quantity Q와는 독립적으로 우리가 찾을 수 있는 그런 값이었어요. 즉, 기업들이 quality와 quantity 결정을 해야 되는데 이 quality를 quantity와는 독립적인 그러한 변수로 생각을 하고 그래서 이 quality는 quantity에 영향을 받지 않는 이제 그런 어떤 값이었죠. 물론 quantity는 quality에 영향을 받죠. 왜냐하면 우리가 예전에 앞에서 봤던 Q star에 대한 식을 우리가 다시 생각을 해보면 이제 Q star 이 X 값이 X star일 때 이 식을 통해서 우리가 Q star의 값을 찾기 때문에 이 quality는 quantity에 영향을 주는데 quantity는 quality에는 이제 영향을 주지 않는 그런 구조였죠. 자, 그러나 이제 care cost가 fixed cost로 모형에 나오게 되면 우리가 지금 여기서 보고 있는 것처럼 quality와 quantity가 이제 서로 영향을 주는 그런 관계가 있겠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특징 때문에 fixed cost가 들어오면 모형을 분석을 하는 게 더 힘들어집니다.
자, 그러면 social optimum은 우리가 찾았고요. 자, 이제 그러면 과연 시장에 룰이 없는 경우라면 어떤 결과가 나올지 우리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monopoly라고 가정을 하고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자, 시장 구조가 지금 monopoly고요. 그리고 현재 이 시장에는 룰이 없는, 그 liability 룰이 없는 그런 상황이에요. 자, 그런 상황에서는 과연 우리가 social optimum을 달성할 수 있을까? 자, 먼저 생각해 볼 수 있는 거는 우리가 예전에 공부한 부분에서는 monopoly 하에서 자, quality는 optimal하게 달성이 되는데 quantity는 이제 optimal하게 달성이 안 됐죠. 자, 특히나 이제 quantity 같은 경우는 optimal한 quantity보다 훨씬 더 적은 양이 생산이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앞에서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monopoly에서는 이제 생산량이 줄어든다라는 거는 우리가 학부 미시경제학 시간에 사실 많이 배운 그런 부분이죠. 자, 그래서 앞에서 살펴봤을 때는 지금 이 quality라는 거는 quantity에 영향을 안 받죠. 그래서 monopoly에서는 이 quantity가 suboptimal하게 생산되는 경우가 많은데 quantity가 quality에 영향을 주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앞에서 살펴본 경우에는 monopoly라고 하더라도 quality는 optimal하게 선택이 됐었죠. 자, 그러나 이제 이 경우에 이제 care cost가 fixed cost라면 우리가 이제 자연스럽게 생각을 할 수 있는 것이, 자, 이제는 quantity가 quality에도 영향을 주기 때문에 quantity가 suboptimal하면 자연스럽게 quality도 suboptimal 하겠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한 부분을 우리가 이제 함께 모형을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monopoly problem이니까 consumer에 대해서 먼저 생각을 해야겠죠. Consumer의 문제를 우리가 써보면, 자, consumer는 자신의 payoff를 극대화하길 원하죠. Consumer의 payoff는 우리가 자, 먼저 utility가 있겠고요. 그리고 매 단위 구매할 때마다 자, 먼저 price만큼은 돈을 내야 되겠고요.
그리고 현재 no liability 상황이라서 사고가 발생을 하면 소비자가 상해를 입고 그 상해는 보상을 받지 못하죠. 소비자는 이런 문제를 풀고 싶어 하겠고요. 따라서 이제 미분해서 0 되는 점을 찾아보면 우리가 이런 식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식으로부터 inverse demand를 찾아보면 우리가 이렇게 inverse demand를 구할 수가 있겠고요. 이 inverse demand를 활용을 해서 우리가 monopolist의 문제를 풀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inverse demand로부터 우리가 demand curve를 이렇게 그리죠. 그래서 demand curve는 보통 이렇게 우하향하는 그런 곡선이라는 걸 알고 있고요. 즉 지금 이 inverse demand로부터 이 기울기를 생각을 해보면 기울기가 이제 마이너스가 나와야 되겠죠. 즉 이렇게 미분을 해보면 지금 보니까 여기는 Q가 여기만 나오니까 이제 미분을 해보면 효용 함수를 두 번 미분한 항이 나오게 되겠고요. 그리고 우리는 이제 효용 함수가 concave하다고 가정을 했기 때문에 이제 음수라는 것 알 수가 있습니다. 즉 우리가 지금 찾은 이 inverse demand function이 우리에게 이렇게 우하향하는 inverse demand, 우하향하는 demand curve를 주는구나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그러면 우리가 monopolist의 문제를 풀어봐야 되겠죠? 자, 그래서 이제 monopolist의 문제를 우리가 써보면 monopolist는 profit을 maximize 하고 싶어 하니까요. Profit은 revenue minus cost고 자, revenue는 P 곱하기 Q죠. 자, 그리고 cost를 생각을 해보면 자, 원래는 우리가 cost를 어떻게 썼었냐 하면 이제 매 단위마다 발생하는 비용이 production cost가 있고 그리고 care cost가 있고 no liability니까 liability cost는 우리가 생각할 필요가 없죠. 그래서 원래 이렇게 썼었는데 자, 이제 care cost가 fixed cost이기 때문에 매 단위 상품마다 발생하는 variable cost죠. 결국 이 총 가변 비용은 우리가 이렇게만 생각하면 될 테고 이제 fixed cost로서 이렇게 care cost가 나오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 여기서 보는 것처럼 이 fixed cost이기 때문에 care cost가 Q가 0이 된다고 하더라도 이 care cost는 양의 값을 가질 수도 있겠죠. 그래서 monopolist는 지금 이런 문제를 풀고 싶어 하겠고요. 우리가 앞에서 구한 이 inverse demand를 활용을 해서 P 자리에 저 inverse demand를 써주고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monopolist의 문제를 써줄 수가 있고, 그래서 결국 monopolist는 자신의 profit을 극대화하는 Q와 X의 값을 찾고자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문제를 풀면 이 monopolist가 어떤 X 값과 Q 값을 선택을 할지를 알게 되겠죠. 자, 그래서 먼저 X에 대해서 미분해서 0 되는 점을 찾으면 우리가 이런 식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 A식을 보면 우리가 앞에서 social optimum을 찾을 때 우리가 구했던 1번 식과 동일하죠. 그래서 우리가 앞에서 이 social optimum을 찾을 때 구한 1번 식과 동일하죠. 자, 그러나 이 식이 동일하다고 해서 지금 A식이 1번 식과 동일하다고 해서 지금 X star와 Q star가 달성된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없겠죠. 이제 두 번째 식인 Q에 대해서 미분해서 0 되는 식을 우리가 찾아보면 자, 우리가 이렇게 식을 찾을 수 있고요. 결국 이 두 식을 연립을 해서 우리가 x 값과 q의 값을 찾는데, 자, 우리가 볼 수 있듯이 지금 두 번째 식인 이 B식은 social optimum을 찾을 때 우리가 구한 2번 식과는 다르죠. 자, 따라서 지금 식 하나가 다르기 때문에 첫 번째 식이 같다고 하더라도 두 번째 식이 다르기 때문에 지금 x 값과 q의 값은 결국 다른 값이 나오게 되겠죠. 그래서 이 x 값과 q 값을 우리가 찾으면 결국 x star q star가 아니라 뭔가 x hat 그리고 q hat이라는 값을 우리가 찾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여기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처럼 이제 quantity와 quality가 서로 영향을 주고받는 그런 관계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처럼 지금 quantity도 suboptimal 할 뿐만 아니라 quality도 suboptimal하게 결정이 되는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fixed cost인 경우를 우리가 살펴봤고요. 자, 그래서 이 경우에 liability rule이 시장에 없다면 이 social optimum이 달성이 되지 않고 특별히 quantity뿐만 아니라 quality도 suboptimal하게 선택이 되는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